역대하 십이 장 일 절부터 사 절입니다. 르호보암 왕과 백성들의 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역대하 십이 장 일 절부터 이 절, 르호보암의 나라가 견고하고 세력이 강해짐에 그가 여호와님의 율법을 버리니 온 이스라엘이 본받은지라. 그들이 여호와님께 범죄하였으므로 르호보암 왕 제오 년에 애굽 왕 시삭이 예루살렘을 치러 올라오니. 자, 이제 르호보암이 하나님께 복을 받았죠. 그래서 나라가 견고해지고 강성해졌어요. 아주 강해졌어요. 그러니까 이 한 일이 뭐냐면 여호와님의 율법을 버렸다고 하는 것이죠. 이것은 뭐냐면 하나님이 축복을 주셨는데, 하나님이 복을 주셨는데 그것을 인정하지 않은 거예요. 그리고 자기가 통치를 잘해서 나라가 강해졌다, 어? 부강해졌다, 이렇게 착각을 한 것이죠. 이게 교만죄죠. 그래가지고 하나님의 율법을 버렸다는 거예요. 자기 마음대로 통치하게 됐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이것은 아주 악한 교만죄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은 교만을 죄라고 해요. 그리고 하나님이 이 교만죄를 심판하기 위해서 애굽왕 시삭으로 하여금 예루살렘, 그러니까 남유다 왕국을 침공하게 하셨다, 그런 뜻입니다. 자, 근데 어, 이 르호보암만 그런 것이 아니라 보통 사람들이 그래요. 많은 사람들이 잘 되면 교만해져요. 자기가 잘나서 그런 줄 알아요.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하지 않고 자기가 잘나서 그렇다고 생각하죠. 어, 또 병에 걸렸다가 났으면 아, 의사가 잘 치료했나 보다. 또 약이 잘 들었나 보다. 꼭 사람이 이래요. 그 당시에는 하나님의 은혜로 제가 나섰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이 어려움을 이겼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부자가 됐습니다. 이렇게 하지만 조금 시간이 지나면 아, 내가 잘했어. 아니면 그 사람이 잘했어. 아니면 그것이 좋아서 그랬어. 그리고 하나님을 인정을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인간의 교만죄가 있어요. 그래서 보통 그러니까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 이 사람이 그렇게 교만해지기가 쉬워요. 그러니까 인간 죄인이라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심판하는데, 아, 그러면 이제 또 한 가지 의문이 있죠. 어, 르호보암 왕이 잘못했는데 왜 백성들까지 고통스럽게 전쟁으로 심판하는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보통 이제 하나님이 심판하는 도구가 전쟁, 전염병, 어, 뭐 지진, 뭐 이런, 이런 거죠. 이런, 뭐, 그다음에 흉년, 이런 걸로 심판하시는데, 자, 왜 백성들까지, 전쟁이 일어나면 백성들이 죽잖아요. 그러니까 왜 백성들까지 심판하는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런데 성경에 보면은 어, 정말 그 한 사람의 잘못으로 백성 전체가 고통당하는 경우들이 꽤 많이 나오죠. 어, 이 사울왕이 범죄했을 때 어떻게 해요? 이제 블레셋이 예, 이스라엘로 쳐들어오죠. 전쟁이 나잖아요. 전쟁이 나면 많은 그 패배했죠. 그래서 많은 군인들이 죽고 또 이 약탈을 당하고 백성들이 죽었습니다. 또 이제 남유다 왕국 말기에는 이제 시드기야 왕이 범죄를 하죠. 시드기야 왕이 범죄하니까 어, 이 바벨론이 쳐들어와서 어, 이 예루살렘을 완전히, 그 남유다를 완전 멸망을 시키죠. 어, 그리고 많은 백성들을 포로로 끌고 와서 노예로 삼아버렸어요. 이런 고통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어, 이렇게 왜 그 한 왕이 잘못했다고 백성 전체를 심판하지? 그러니까 하나님이 공의의 하나님인데 왜 그러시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것은 성경을 깊이 안 봐서 그래요. 자세히 보면 그렇지 않아요. 에, 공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뭐 한 사람이 잘못했다고 해서 전체를 심판하는 일은 사실은 없습니다. 그냥 그 성경을 그렇게 잘 안, 깊이 안 봐서 그런 것 뿐이에요. 그 표현이 그렇게 돼 있어서 그런데, 오늘 이 본문을 보면은 어, 십이 장, 역대 십이 장 일 절, 어, 이렇게 끝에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온 이스라엘이 본받은지라 이렇게 돼 있죠. 온 이스라엘이 본받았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르호보암 왕처럼 백성들도 하나님의 율법을 따르지 않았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자기 마음대로 살았다. 온갖 죄를 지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요, 여기 이제 역대하 십이 장에는 구체적인 죄가 안 나오지만 열왕기상 십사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 보면 구체적인 죄가 나옵니다. 아, 이는 그들도 산 위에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 산당과 우상과 아세라상을 세웠습니다. 그 땅에 또 남색하는 자가 있었고 여호와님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국민의 모든 가증한 일을 무리가 본받아 행하였더라 그랬어요. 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떤 죄를 졌냐면 자기 마음대로 우상 숭배를 했다는 거죠. 그 산당, 산당은 보통 우상 숭배하는 장소죠. 산당에서 우상 숭배하고 아세라상을 세워서 우상 숭배하고 또 남색하는 자, 그러니까 동성애하는 죄를 지었고 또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국민의 모든 가증한 일, 그러니까 가나안 족속들을 그 더러운 문화, 더러운 문화 때문에 우상 숭배뿐만 아니라 더러운 문화를 행해서 하나님이 쫓아내셨는데 그걸 따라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르호보암 왕만의 죄가 아니고 이스라엘 백성 전체가 죄를 지은 거죠. 그러니까 이 아브라함 이제 하나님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시킬 때도 어, 그 소돔과 고모라의 일부 사람들의 죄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의인 열 명 있으면 어, 심판하지 않겠다 했는데 의인 열 명이 없어 심판했잖아요. 그러니까 대부분이 죄를 짓기 때문에 심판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대표가 왕이니까 그냥 보통 왕을 이렇게 기준으로 쓴 것뿐이지 성경을 자세히 보면 어, 이스라엘 백성 그 전체가 죄를 범했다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이 왕의 영향력이 크죠. 왜냐하면 왕이 하나님을 버리면 백성들은 그 영향을 받아서 백성, 하나님을 버리는 경우가 쉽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왕을 막 두려, 하나님이, 그러니까 왕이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공경하고 그러면 어떻게 해요? 백성들이 그 영향을 받아서 하나님을 믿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우리가 잘 볼 수 있는 게 미국이 하나님을 무시하는, 그 이슬람을 뭐 존중하는 그런 대통령이 되니까 미국의 기독교인이 감소하고, 그 다음에 이슬람 섬기는 자들이 많아지고 이렇게 되고, 그 크리스마스도 그냥 홀리데이라고 하고 그러고, 어, 또 하나님을 공경하는 자가 대통령이 되면 어, 어, 크리스마스라고 하고, 어, 일단 이런 것들이 영향이 미쳐. 어, 그래서 어, 물론 저는 이제 트럼프는 그렇게 믿지 않습니다. 어, 근데 예전에 과거에 미국 대통령, 하나님을 잘 믿는 대통령들이 있었을 때는 미국의 신앙이 좋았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지도자를 잘 뽑아야 돼요. 어떤 지도자냐, 하나님을 공경하느냐, 하나님을 믿지 않더라도 하나님의 법을 존중하느냐, 그런 사람을 어, 대통령이 되면, 그걸 뽑아놓으면 어, 교회가 하나님이 주신 일을 잘 감당할 수 있고, 또 어, 국민 전체가 그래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문화를 만들어 갈 수 있어요. 예, 그런데 하나님을 모독하고 무시하는 그런 사람이 대통령이 되면 어, 교회도 힘들 뿐만 아니라 국민 전체가 예, 하나님이 미워하는 악한 문화들에 빠질 수 있죠. 특히 이제 동성애, 동성애 이런 것들. 동성애는 뭐 죄가 아니야. 헌법, 헌법으로 이제 합법으로 만들어 버리면 이 나라는 이제 동성애 천국이 돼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잘 뽑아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에, 또 이제 그 이스라엘 전체가 대부분이 죄를 범했어요. 그럼 죄를 범하지 않은 사람도 있잖아요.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도 있을 텐데 왜 이렇게 심판하시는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에, 그것을 하나님을 잘 믿는 건지 안 믿는 거는 그 사람의 그 기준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기준이죠. 하나님의 기준으로 봐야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기준은 뭐냐면 죄를 범하지 않은 사람은 사실은 거의 없는 거죠.
자, 이렇게 고린도전서 구 장 십육 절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으면 내가 부득불할 일임이라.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을 것이로다. 사도 바울은 열심히 전도했어요. 왜? 전도하지 않으면 어, 내가 나한테 화가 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심판을 받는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성경은 전도하지 않는 것도 죄라고 하는 거예요. 자, 예수님은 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소금은 부패하는 것을 방지하는 거죠. 그것을 역할을 못하면 그냥 버려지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또 우리를 빛이라고 그랬죠. 빛은 어둠을 쫓아내는 거예요. 그 빛이 어둠을 쫓아내지 못하면 빛이 필요가 없죠. 그래서 여러분이 어, 이 전등을 켜는데 에, 등이 나가야죠. 불이 안 나오면 어떻게 버리잖아요. 빛을 발하지 않는 것, 소금이 소금의 역할을 하지 않는 것, 빛이 빛의 역할을 하지 않으면 그 죄라는 거죠. 자, 그래서 무슨 얘기냐면 르호보암이 죄를 범할 때 많은 백성들이 우상숭배의 죄를 범하고 이 동성애의 죄를 범하고 또 하나님이 가증하게 여기는 더러운 문화를 따라하는 죄를 범했다 그 얘기예요. 근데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들도 있죠. 그 사람들은 뭐했냐? 가만히 있었다는 거죠. 왜 그 백성들이 왕이 왜 그 모양이 되도록 가만히 있었느냐? 그거 죄라는 거예요. 그게 죄. 그래서 심판을 하는 것입니다. 나 혼자 잘 믿는 것은 죄예요. 어. 그것은 하나님은 우리에게 전도의 사명을 주셨으니까. 소금과 빛의 사명을 주셨기 때문에 죄를 책망하지 않는 게 죄예요. 그런 죄, 이건 죄입니다. 이거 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하는 거죠. 동성애는 죄다. 어, 그 주변 사람들한테, 아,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짜 하나님을 잘 믿는 백성들이라면 그 다른 백성들이 죄를 범할 때 동성애 죄입니다. 우상숭배 죄입니다. 그 더러운 문화 죄입니다. 이렇게 얘기해서 비판을 해서 말렸어야 된다는 거예요. 가만히 있으니까 은큼하게 아, 가만히 있으니까 하나님이 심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또 이렇게 또 비판하면 어, 대통령을 비판하고 왕을 비판하고 정치인을 비판하면 정치 개입 아니냐 이렇게 또 생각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것은요 어, 정치 개입 아니에요. 성경은 원래 그렇게 하라고 돼 있어요. 근데 요거를 안 하는 게 언제부터 그러냐면 이 독재자들 때문에 그런 거예요. 어, 일제 잔재입니다. 어, 일제 때 신사참배를 강요했죠. 그래서 교회가 반대했어요. 이건 잘못된 것이다. 그랬더니 일본이 야, 왜 정치 개입해? 종교가. 그냥 하나님만 믿지. 그리고 핍박을 했잖아요. 그래가지고 이 신사참배 강요하는 거 비판하는 교회 다 핍박하고 목사님들 감옥에 쳐넣고, 어, 주기철 목사님도 그래 죽었잖아요. 그러니까 이 겁먹은 목사님들이 아무 소리 못하고, 어, 신사참배는 그 괜찮아, 어, 국민 의례야. 어, 정부가 하는 일 비판하면 안 돼. 이렇게 한 거죠. 그래서 종, 그 재정 분리 이런 거, 이것은요, 어, 그 사실은 독재자들이 하는 짓입니다. 그래서 히틀러도 그랬죠. 히틀러가 나쁜 짓 할 때 교회가 어, 그거는 잘못된 일이다. 어? 그래서 이제 본 디트리히 본회퍼 목사님이 그 비판하고 사형당했잖아요. 그러니까 또 교회가 겁을 먹어가지고 가만히 있었어. 예, 잘못하는데. 그러니까 이제 독일이 세계 제이 차 대전의 전범 국가가 된 것이죠. 공산주의가 또 그렇게 합니다. 어, 김일성이 이제 그 북쪽을 장악했을 때 이제 평양은 그 동양의 예루살렘이다 이렇게 불릴 정도로 부흥을 했었는데, 또 공산주의 비판하니까 교회들을 다 폐쇄하고 목사님들 사형시키고, 어? 성도들 사형시키고, 그러니까 교회가 또 가만히 있었잖아요. 예. 그래서 이것은 어, 종교가 왜 정치를 비판하느냐, 정치 개입 아니야. 이것은 독재자들이나 하는 것이고, 어, 일제, 일제 잔재입니다. 아, 이건 나쁜 거죠. 사탄이 그렇게 하는 거예요, 사탄이. 그래서 어, 예전에 교회들이 속아 넘어간 거죠. 그래서 제가 칼럼도 썼잖아요. 어, 교회는 정치에 개입을 해야 된다. 왜? 이 악한 법을 만드는데 가만히 있으면 죄니까. 그래서 개입을 해야 되는 거예요, 사실은. 그래서 어, 이 하나님의 뜻에 반대되는 일을 할 때는 그 사람이 하나님을 믿는 대통령이건 안 믿는 대통령이건 비판을 하는 것이죠. 그 잘못한 걸 바로 잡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뭐 이명박 대통령이든 박근혜 대통령이든 뭐 다 비판을 했던 겁니다. 그래서 어, 교회는 올바른 얘기를 하지 않으면 그게 하나님 주신 사명을 감당하지 않는 죄를 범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데 제가 대통령 중에 비판 안 하는 사람이 없죠. 왜? 사람이니까. 사람은 다 잘못하니까 아, 비판하는 거예요. 얼마 전에도 제가 윤석열 대통령도 비판을 했고, 어, 그런 경우가 있죠. 그래서 음, 감옥에 갈 거다 근데 감옥 갔잖아요. 그래서 예, 교회는 그거를 잘 해야 되는 거예요. 목회자는 특히 예, 잘 비판을 해야 됩니다. 그 비판은 미워서 하는 비판이 아니라 어, 바로 잡기 위한 비판. 그 사람의 영혼도 구원하고 국민 전체를 하나님께 복받게 하려면 그렇게 비판하는 거죠. 어, 근데 또 이제 어, 윤석열 대통령이 또 어, 감옥에서 성경책 본다 그랬으니까 또, 음, 그, 또 해결했구나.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또 좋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한번 미워해 잘못했다고 해서 계속 비판하면 안 되지. 또 바른 길로 가면 또 바르게 얘기를 하는 것이죠.
자, 이런 걸 잘 안 하면은 어떻게 되느냐? 유럽 교회가, 유럽이 이제 기독교의 본산지였죠. 예, 유럽에서 전 세계로 이제 복음이 뻗어나갔잖아요. 근데 지금 어떻게 되냐면 윤, 그 유럽에서요, 동성애 비판하면 감옥 갑니다. 벌금 내야 됩니다. 길거리에서 전도하면요, 감옥 가는 그런 나라도 있어요. 왜? 기독교, 그 나라의 기독교인들이, 유럽의 기독교가 침묵하니까, 정치에 개입 안 하고 법을 만드는데 개입을 안 하고 침묵을 했더니 결과가 이제 비판을 하면은 감옥에 가는 이런 이상한 나라가 돼버렸어요. 그래서 교회는요, 열심히 세상 정부가 잘못된 길을 갈 때, 또 세상 사람들이 잘못된 길을 갈 때 그건 죄라고 얘기해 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나라가 동성애가 많아지고 마약이 많, 마약 범죄자가 많고 많아지고 그랬잖아요. 그거를 교회가 응? 지금 이제 비판하기 시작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건 잘하고 있는 일이다. 사실은 그 전부터 했어야 되는데 제대로 안 해가지고 어려움을 당했는데 이걸 잘 감당하면 또 하나님께서 우리나라에게 은혜를 주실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그냥 나만 천국 가면 되지, 그냥 비판 안 하고 가만히 침묵하고 있으면 그건 죄예요. 예, 방조죄, 죄를 내버려두는 방조죄입니다. 은큼한 거예요. 하나님이 아주 싫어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다는 걸 보여줍니다. 역대하 십이 장 삼 절부터 사 절. 그에게 병거가 천이백 대요 마병이 육만 명이며 애굽에서 그와 함께 온 백성 곧 리비아와 숙과 구스 사람이 헤아릴 수 없이 많더라. 시삭이 유다의 견고한 성읍들을 빼앗고 예루살렘에 이르니. 그래서 애굽 왕 시삭이 이제 이 남유다 왕국을 침공을 하는데 병거가 이천 대, 마병이 육만 명, 그리고 셀 수도 없이 많은 리비아 사람들, 숙, 구스 사람들을 이끌고 남유다를 침공을 해가지고 많은 성읍들을 빼앗고 이제 예루살렘, 남유다의 수도 예루살렘 성까지 진격을 했다는 거죠. 근데 이 유다는 속수무책으로 당하는 거예요. 그런데 역대하 십일 장 육 절부터 십 절을 보면 르호보암이 이 북이스라엘이 반란을 일으켜가지고 나라가 이제 분열된 후에 이 적국의 침공을 막기 위해서 성읍을 열다섯 개를 만들었어요. 열다섯 개 성읍을 건축을 했는데, 어, 또 그것이 대부분 보면, 어, 이 그 서쪽하고 남쪽이에요. 그래서 이 뭐냐면 애굽, 애굽이 침공할 것을 대비해서 애굽 쪽으로 많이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은 약한 얕본 거고 어, 애굽 쪽으로 많이 만들었거든요. 그런데 결과는 뭐 막을 수 없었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심판을 하면 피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심판하는데 어떻게 피할 수 있습니까? 그러니까 이 애굽이 쳐들어오는 것 같지만 그게 아니고 하나님이 애굽을 사용해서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심판하면 피할 수가 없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심판을 당하지 않는 방법은 죄를 짓지 않는 겁니다. 그리고 죄를 지었다면 빨리 회개하는 거죠. 빨리 회개하면 심판이 빨리 끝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기독교인들은, 그리스도인들은 정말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정치인들이, 대통령들이, 국회의원들이 죄를 범하지 못하도록 응? 비판을 하고 그리고 기도해야 되고 또 국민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잘 전해서 진짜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사람들이 많아지면 심판이 아니라 축복을 받는 거죠. 그래서 그래서 우리가 기독교인이 해야 될 사명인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인정하게 해주시고 겸손하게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우리에게 주신 사명, 전도의 사명, 죄를 지적하고 비판하고 회개시키는 이 사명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